서구 관저동 가가호호 주간보호센터입니다. 활기찬 체조로 시작했어요. 알록달록 색깔 접시를 들고 팔을 쭉쭉 뻗어봅니다. 어르신들 모두 정말 집중해서 잘 따라하고 계시죠? 색깔에 맞춰 동작을 바꾸면서 뇌운동도 함께 해봐요. 다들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절로 신이 나네요. 한쪽 포토존에서는 양머리 수건을 쓰고 착각 벽난로 앞에서 V 하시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시죠? 신나게 몸을 움직이고 난 뒤에는 기다리던 간식 시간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영양 만점 삶은 계란이에요. 운동하고 나서 먹은 더 꿀맛인 것 같아요. 천천히 껍질을 까서 한 입 쏙 드셔보세요. 따뜻한 차도 한 잔 곁들이면 목 넘김도 부드럽고 좋죠. 오물오물 맛있게 드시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른 기분입니다. 멋진 그림 색칠 공부도 하시고 출출함도 달래봅니다. 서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시며 드시는 시간이 참 정겨워요. 단백질 보충도 제대로 하고 기운도 챙기시는 중이에요. 어르신, 오늘 간식 입맛에 딱 맞으신가 봐요. 지금까지 어르신들이 행복한 공간 서구 관저동 가가호호 주간보호센터였습니다.